인천공항이 한가할 때 떠난 여행이었습니다. 너무도 생소한 인천공항의 풍경이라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번에는 두바이로 여행을 갑니다. 두바이는 제 버킷리스트 중 한 곳입니다. 기적을 만든 도시, 그 도시로 떠납니다. 비행기에서의 긴 여정으로 피곤하지만 기대되는 여행입니다. 공기부터 다른 두바이, 이제부터 시작되는 여행이 정말 기대됩니다. 호텔의 넓은 로비와 객실은 여느 호텔이나 비슷한 것 같습니다. 깨끗이 정돈된 객실. 메리엇 호텔에서 오 일간 머물 예정입니다. 창밖을 보니 여기 사막이라고 적어놓은 듯합니다. 일찍 도착해서 짐을 풀고 호텔에서 운영하는 셔틀버스를 타고 시내를 달립니다. 두바이, 사막 한가운데 기적을 만든 두바이. 리더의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느끼는 순간입니다. 두바이 시내에 있는 건물들을 보며 누군가에게는 헛된 망상이었겠지만 누군가에게는 꿈을 현실로 만든 시간이었겠지요? 구독자님들의 꿈은 무엇인가요? 셔틀버스가 도착한 최종 도착지는 두바이 몰입니다.